고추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삭이고추를 가지고 만들 건데요. 여기에 된장이 들어가서 더 싱그럽고 맛있어요. 제철이라 아주 향도 좋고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배를 갈라서 씨는 그대로 쓸 거예요. 그리고 살짝 끝을 잘라서 이렇게 넣어갖고 김밥 사이즈를 만드는 거예요. 배를 갈라야 되겠죠? 이렇게 배를 갈라 넣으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여기에 이제 소가 들어가는 거예요. 참치캔을 이렇게 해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. 뭐 보자기에까지는 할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체망을 이용해서 꼭꼭 눌러요. 물기를 꼭 짠 두부에다가 여기 참치를 넣으세요. 마늘 약간 잘 섞어주세요. 요때 참치에 간이 살짝 있긴 해도 그래도 이제 간을 넣어야 돼요. 요때 제가 된장을 한 숟갈 넣어 볼게요. 된장은 집집마다 조금 간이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짜다 그러면 좀 덜 넣으시고 삼삼하다 그러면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이게 밥하고 같이 이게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간이 조금 있어야 돼요. 이때 한번 간을 봐도 좋아요. 자, 참기름 한 숟가락. 이렇게 소에다가 집어넣어요. 싹싹싹싹 고추 안에다가 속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두 개 이어 붙일 거 꼭 넣고 여기다가도 넣어주면 돼요. 우리가 지금은 이제 뭐 소풍도 많이 안 가지만은 그래도 집에서 이런 재료를 갖고 도시락을 안 싸더라도 해 먹으면 꼭 소풍 온 것 같이 즐겁단 말이에요. 밥을 곱게 해서 쪽쪽 피세요. 꼭꼭 눌러가면서. 이때 밥을 잘 펴야 김밥이 잘 싸져요. 밥량은 좀 많이 넣고 싶으면 조금 많이 넣어도 되고요. 저는 한 120g에서 150g 사이 넣으면 딱 좋더라고요. 꼼꼼하게 잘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손으로 꼭꼭 눌러요. 그리고 고추를 딱 넣어요. 그 다음에 싸요.
이렇게 된 부분은 요 끝에 이렇게 말아놓으면 저절로 딱 붙어요. 밥을 넣고 잘 펴주세요. 골고루. 그 다음에 고추를 딱 넣고 싸면 돼요. 이렇게. 다 만들었는데요. 썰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딱 고추가 보인다. 김밥을 잘 써는 방법은 칼이 잘 들어야 돼요. 그리고 김밥을 말고 난 다음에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썰으면 한 10분, 15분이라도 지난 다음에 썰으면 김이 탁 불어갖고 김이 잘 안 터져요. 고추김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된장이 들어가서 굉장히 감칠맛 나고 개운해요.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